스물한 번 도전된다. 거인의 자판기. 여기서 사성 비행장치 나오면 되잖아. 아, 제발 한 번만 나와라. 그러면은 바로 그냥 삼만 오천 다이아 바로 버는 거야. 현금 오십만 원. 이거죠. 영원의 유랑인. 아니면은 무기 설계도나 이거 영웅 설계도. 가자. 스물한 개 가자. 제발. 오! 어! 아, 깜짝이야. 어, 씨, 뭐야. 아, 여명수리. 와, 나 이거 씨. 아, 놀래라. 어, 뭐야. 삼만 칠천에 올라왔는데? 야, 이거 딱 공교롭게 삼만 칠천 있다. 삼칠팔오인데? 와, 이거 아까 낮에 삼만 오천이었는데. 아, 삼칠에 사는 거 너무 비싸. 봐봐, 지금 세 건 거래된 것도 다 삼만 삼천, 삼만 오천, 삼만 오천이란 말이야. 삼만 칠천은 좀 많이 비싼데? 아, 진짜 너무 아른아른거린다 이거. <laughs> 진짜. 근데 어차피 일단은 그냥 쓸 거 빨리 쓰고 형님들 레버 빨리 치고 나중에 먹어서 팔면 되잖아. 맞지? 아, 모르겠다. 잠깐만요. 충전 좀 할게요. 빨리 쓰는 값이라고 생각하자. 훨씬 더 렙업이랑 이런 게 빨라지니까. 자, 오십만 원짜리 비행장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오늘 하루 종일 낮에 계속 삼만 오천에 고민하고 있었는데 살 걸 그랬다. 괜히 고민만 하다가 이천 다이아 더 주고 사네. 프리미엄 붙어가지고. 진짜 설마다. 충전 중에 팔리진 않을 거 아니야. 자, 일단은 영원의 유랑 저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어? 야, 씨, 팔렸잖아! 와, 진짜 어이없다. 와, 야, 이게 말이 되냐? 아니, 살라고 충전하니까 팔려있네. 아니, 삼만 칠천도 고민 고민하다가 이거 어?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사는 건데 이게 팔렸다고? 와. 야, 야, 안 사, 안 사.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자, 자, 앞으로 삼만 삼천 이상 안 삽니다. 삼만 삼천 이상 안 사요. 네, 말씀드렸습니다. 아, 적당히 해야지. 제가 형님들 배튼만은 지키는 거 알죠? 안 사. 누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내가 저런 거에 당할 줄 알아? 나 빠꿈이요, 윤빠꿈. 맨날 방송 키고 아 저거 뭐 사겠습니다, 잠깐 충전 좀 할게요 이러면 물건이 맨날 팔려있어. 야, 진짜 장, <laughs> 적당히 해야 되는데. 안해 안해. 나 진짜 나 핀또 상했다. 어? 안해 안해. 그냥 다른 거 spec up 할게요 그냥. 야, 이거 우리 서버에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사성 도전한 사람들 있냐?
우레님이 이렇게 도전해갖고 저거 뽑았을 거예요.
어.
그 새로운 날개.
아, 진짜?
네, 제가 그때 한번 보니까 막 다른 저걸로 이렇게 도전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게 하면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어. 자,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이거 오 퍼센트 빨간색 나오면은 초대박입니다. 사성!
돌아라.
아, 씨. 야, 아, 나 진짜, 아, 씨. 야, 이 삼만 오천에 지금 올라왔는데?
<laughs> 이거 이거 지금 형 노리 형님 노리는 노리는 거라니까요. 이거 지금 시청자가.
자, 이거 삼만 오천 안 삽니다. 삼만 이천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삼만 오천 안 사요.
형님 그냥 사시죠. 형님. 놓치면 또 언제 기회가 올 줄을 몰라서 한번 잘 한번 잘 생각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아, 기회 또 와, 저거. 무조건 와. 야, 너 니가 올렸냐?
<laughs>
부캐로? 딱 사이즈 나오네. 니가 올렸네, 부캐로.
아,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장난치고 계속. 딱 너네 진짜 하는 짓이. 아, 모르겠다. 사자. 야, 진짜 거금 썼다. 이거 하면은 잠깐 투력 얼마 올라? 지금 삼십칠만 구천구백이십이.
봐야 돼요, 형님. 네네.
자, 볼게요. 투력 얼마나 올라가나?
아, 형, 형님, 형님, 형님.
오! 영혼의 유랑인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간지 쩐다. 나이스.
이러면은 삼십팔만 삼천? 많이 올라갔다 오늘.
이러면 이러면 이제 육십 찍으면 사십만 사십만 조, 조금 안 되려나?
어, 그러겠네.
삼십구만 한 오천 될 것 같아요.
어, 야, 이거 날개도 졸라 멋있는데?
네, 맞아요.
아, 뭐가 맞아요, 야. 이거 외형 적용돼 있잖아. 이거 아닌데. 이거잖아.
아니요, 저, 아니요, 그 저거 차면 멋있다고요, 형님.
예? 이거 외형 적용돼 있었어.
이거 그러니까 저거 외형 적용 저걸 하면 더 멋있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아, 근데 너 이거 외형 적용했는데 오, 멋있네요 이랬잖아 지금.
저도 몰라, 저도 몰라서 그냥 그건 줄, 그건 줄 알,
아, 사기치고 있네 지금. 제대로 적용이 안 됐는데 멋있다 그래.
아니, 저도 그건 줄 알았어요.
<laughs> 이제 외형 적용 풀었는데.
<laughs>
한번 보자.
네. 한 번만 더 나, 한 번 더 봐주시죠, 형님.
어, 외형 적용 풀었고 이제 요걸 바꿨다. 요, 좀 멋있게 생겼는데? 한번 보자.
스킬 어떻게 쓰는 거죠, 형님? 그 떨어지는 낙하 스킬?
여기서 어, 여기 우측에 이 버튼 있는데? 딱!
아, 맞네요. 이 맞아요.
오!
오,
우와, 뭐야 이거! 야, 야, 아군한테 버프 엄청 들어가는데?
개 멋있다. <laughs> 네네네.
우와, 뭐야? 어, 개지린다 이거.
오,
자, 다시 한번. 저 쿨 있나?
<laughs>
어, 개지리는데?
개멋있다. 가서 또 진한 형님한테 버프 줄 겸 해갖고 날아가면 딱
아, 야, 이거 십 분이다.
날아가서
우측에 뜨네, 구 분이라고.
아, 십 분. <gasps> 와.
야, 근데 어, 진짜 멋있긴 하다. 돈값 하네.